안녕하세요. 시니어 배움터 세월의 품격입니다. 오늘은 그릇된 사랑으로 자식을 망가뜨리는 부모란 과연 어떤 부모인지 우리나라 전래동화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많은 분들이 아시는 선녀와 나무꾼 동화입니다. 선녀와 나무꾼, 많은 분들이 아시는 동화죠. 목욕을 하고 있던 선녀의 옷을 훔친 나무꾼이 자식 셋을 낳기까지 선녀의 옷을 훔쳐 함께 살다가 결국 옷을 주어 선녀가 떠나가게 된다는 내용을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사실 선녀와 나무꾼의 뒷이야기가 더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선녀는 나무꾼으로부터 옷을 받아 다시 하늘나라로 돌아갔지만 자신이 낳은 자녀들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매일매일 땅을 내려다보며 자녀들이 엄마를 찾아 우는 모습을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에 보다 못한 선녀의 어머니가 옥황상제에게 이 사실을 말했고, 옥황상제는 남편과 아이들이 하늘나라로 올라올 수 있는 기회를 주었습니다. 단 한 가지 조건을 내걸었는데 그것은 남편과 아이들이 하늘나라에 도착한 순간 절대로 땅으로 다시 내려가지 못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선녀는 기쁜 나머지 당장 하늘나라의 말을 타고 내려가 남편 나무꾼을 만나 이 사실을 알렸고, 남편은 그날 밤 바로 아이들과 함께 하늘나라로 올라갈 짐을 쌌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에게 작별 인사를 긴히 드린 후 하늘나라로 떠났습니다. 하늘나라로 올라온 나무꾼과 아이들은 선녀를 다시 만나 정말 행복한 나날을 보냈습니다. 아이들은 엄마를 다시 만난 기쁨에 행복해 연신 웃으며 뛰어다녔고, 선녀 역시 아이들과 남편을 다시 만나 너무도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또 문제가 생겼습니다. 바로 땅에 남은 어머니였습니다. 어머니는 매일매일 하늘을 올려다보며 자식을 그리워했습니다. 아들을 그리워하며 매일 눈물로 밤을 지샜습니다. 남편은 우연히 지상을 보다가 자신의 어머니를 보고 마음이 아파 괴로워했습니다. 그리고 선녀에게 방법이 없겠냐고 물었습니다. 얼굴만이라도 보여드리고 자신이 잘 지낸다고 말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선녀가 하늘나라의 말 한 마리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 말은 유일하게 땅으로 향할 수 있는 말로 선녀가 나무꾼에게 하늘로 올라올 방도를 알려주었던 바로 그 말이었습니다. 선녀는 말했습니다.
이 말을 타면 지상으로 갈 수 있어요. 단, 말에서 몸이 떨어져 땅에 한 발자국이라도 닿으면 그때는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로 하늘로 올라올 수 없어요. 아시겠어요?
선녀는 절대 발이 땅에 닿으면 안 된다고 몇 번이나 신신당부했고, 남편 나무꾼은 알겠다고 하며 당장 말을 탔습니다. 그리고 꿈에 그리던 어머니를 보러 내려갔습니다.
어머니는 그날도 울고 계셨고 하늘로부터 아들이 내려오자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내 아들아, 이리 와서 안기렴.
어머니는 손을 뻗었는데 아들은 가지 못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발이 땅에 닿으면 절대로 하늘로 다시 갈 수 없습니다. 잘 지내는지 얼굴만 보여드리려고 왔어요.
그러자 어머니는 말했습니다.
어, 아들아, 그렇다면 내가 딱 팥죽 한 그릇만 주고 싶구나. 말 위에서 내가 주는 팥죽 한 그릇만 먹어주겠니?
아들은 고민하다 그 정도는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에 어머니는 부랴부랴 들어가 팥죽을 만들어 아들에게 주었습니다.
자, 아들아, 여기 있다.
그런데 문제는 팥죽을 너무 팔팔 끓이는 바람에 팥죽이 너무 뜨거워 아들이 그 팥죽을 잡자마자 말등 위로 팥죽 그릇을 쏟고 말았습니다. 말은 놀라서 히잉거리며 날뛰기 시작했고 필사적으로 말에 매달리던 아들은 결국 땅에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말은 나무꾼이 떨어지자마자 순식간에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망연자실한 나무꾼은 말을 쫓아갔지만 말은 이미 하늘로 떠난 후였습니다. 자, 나무꾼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결국 나무꾼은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 다시는 아내도 아이들도 보지 못한 채 살다 죽었다고 합니다. 놀란 어머니는 곧 병환으로 돌아가셨고 나무꾼은 혼자 아무도 없이 깊은 산속에서 살다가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의외로 굉장히 마음을 복잡하게 만드는 동화죠. 이 선녀와 나무꾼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바로 부모의 집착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자식, 그 자식을 돌보는 일은 너무도 아름답고 또 경이로운 일입니다. 하지만 그 아들이 다 크고 자식이 생겼는데도 매일 자식을 바라보느라 울기만 하고 그래서 자식의 발목을 붙잡는다면 그것은 자식을 망가뜨리는 부모가 됩니다. 정말 서글프고 외롭더라도 자식은 또 누군가의 부모가 되도록 놓아줘야 하는 것이지요. 시니어 배움터 세월의 품격. 지금부터는 성인이 된 자녀와 좋은 대화를 하기 위한 20가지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세요. 존중과 이해는 모든 관계의 시작입니다. 자식 부모 관계 또한 마찬가지지요. 두 번째, 자녀의 독립성을 존중하고 지원하세요. 품 안의 자식이라는 말이 있듯이 자유롭게 날아가게 해주세요. 세 번째, 소통을 중요시해주세요. 소통의 시작이 이해의 시작입니다. 네 번째, 자녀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세요. 공감해주고 이해해주는 것은 서로를 더욱 가깝게 만들어줍니다. 다섯 번째, 실수를 용납하고 배움의 기회로 삼아주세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이 있듯이 실수를 경험하는 것도 경험입니다. 여섯 번째, 자녀의 강점을 발견하고 장려하세요. 자신의 강점을 발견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발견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일곱 번째, 균형 있는 규칙과 한계를 정해주세요.
규칙도 중요하지만 균형도 중요합니다. 감당할 수 있는 규칙을 정해주세요. 여덟 번째, 자녀의 자립성을 키우기 위해 책임감을 배우게 해주세요. 사회생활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책임감을 키워주세요. 아홉 번째, 관용과 용서의 마음을 가지세요. 강한 압박은 부러지기 쉽습니다. 부드러움을 보여주세요. 열 번째, 갈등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대처하세요. 차분함은 모든 일을 감당하기 쉽게 만들어줍니다. 자녀에게도 가르쳐주세요. 11번째, 자녀의 성장을 위해 여러 가지 경험을 제공하세요. 여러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게 경험을 선물해 주세요. 12번째, 적절한 피드백과 격려를 제공하세요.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합니다. 동기부여를 선물해 주세요. 또한 자녀보다 많은 경험으로 피드백을 주세요. 경험만큼 현명한 것은 없습니다. 13번째, 자녀의 개인적인 관심사와 열정을 지지하세요. 같은 관심사를 가져주는 것은 자녀와의 거리를 좁혀줄 것입니다. 14번째, 자녀의 실패를 실패로 보지 말고 성장의 기회로 바라보세요. 좌절하는 것보다는 극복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세요. 15번째, 자녀의 독립을 존중하되 필요한 지원을 제공하세요. 처음 시작의 두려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을 주세요. 16번째, 존중과 예의를 바탕으로 한 가정 분위기를 유지하세요. 가족 안에서 배운 예의는 바른 사람으로 성장하게 도움을 줍니다. 17번째, 자녀의 꿈과 목표를 응원하세요. 가장 가까운 사람의 응원만큼 소중한 것이 없습니다. 18번째, 자녀의 성공을 축하하고 기뻐하세요. 마음속에 축하는 자녀에게 전달되지 않습니다. 표현하고 입으로 칭찬해 주세요. 19번째, 자녀와의 품격 있는 대화를 지속적으로 유지하세요. 모든 품격은 혀에서 시작됩니다. 습관을 길러주세요. 20번째, 사랑과 관심을 가지며 자녀를 지지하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표현을 해주세요. 생각보다 자식들은 표현을 하지 않으면 깨닫지 못합니다.